자, 7과 대화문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guys. Let's talk about our green activities.
Hi guys 하면은 뭐 안녕 친구들 뭐 이런 의미죠. 자, let's talk about 이제 많이 봤네요. 우리의 green, 그 환경 activity는 활동이란 뜻이죠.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Today, I interviewed 10 students.
오늘 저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10명의 학생들을요.
5 students recycle waste.
5명의 학생들은 recycle 재활용하다란 뜻이에요. waste는 쓰레기란 뜻이고요. 쓰레기를 재활용합니다.
3 save energy.
자, 3 다음에는 student가 이제 생략이 되겠죠. 3명의 학생은 에너지를 절약합니다.
2 use eco bags.
2명은 사용합니다. 우리 뭐 에코백이라고 이야기하죠. 재활용, 재사용하는 백을요.
What about you?
당신은 어떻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환경과 관련된 이야기 계속하고 있고요.
You use paper bags, don't you?
너는 paper bag, 종이백을 사용해. 그렇지 않니? 라는 부가 의문문이 등장했고요. 앞에서 일반 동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do나 does 숫자에 맞춰서 사용했는데 you가 사용됐으니까 do를 사용했고요. 앞에 있는 문장에서 not이 없는 긍정문을 사용했기 때문에 뒤에는 not을 붙인 부정을 사용했습니다. 해석은 그렇지 않니? 라고 한다고 했었죠.
What about... No, I use my eco bag.
아니, 나는 나의 에코백을 사용해.
What about you, Namo?
너는 어떠니, 나모야?
Well, I use a lot of paper bags.
나는 아주 많은 종이백을 사용해.
That's not good for the earth.
그거는 좋지 않다. 어디에? 지구에 좋지가 않다. 마지막 대화.
I'd like to talk about sinking islands.
자, I'd like to talk about 무엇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이야기죠. 가라앉고 있는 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
Tuvalu is one of them.
투발루라는 곳이 그것들 중 하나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7과의 대화문 모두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본문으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